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콘입니다. 자, 제가 요번에 해볼 여러분들 모드는 일단은 영혼의 숲이란 건데요. 어, 예, 제가 <laughs> 예전에 어, 황혼의 숲을 좀 많이 탐방했었었죠. 어, 황혼의 숲에 대해서 많이 알려드렸었고, 자, 이번에는 영혼의 숲에서 한번 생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오늘은 그냥 잠깐 탐사만 할 건데, 일단 영혼의 숲을 가기 위해선 이런 문을 만들어야 돼요. 어, 이런 문을 만들어야 되는데 지옥문처럼 생겼네요. 자, 일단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은 이거를 만들려면, 이 문을 만들려면 이 소울 라이터라는 게 필요합니다. Max use는 두 번, 두 번밖에 어, 사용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왔다가 갔다가인가? 일단은 뭐 내가 가서 뭐 문을 만들어야 되는지 모르니까 일단은 왔다가 갔다가 하겠죠. 만약에 어, 이게 두 번 쓰는 거니까. 무튼 이 지옥문처럼 어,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 라이터로 불 빡 해주면 예, 문이 생성이 돼요. 자, 그런 식으로 어, 만들면 되고요. 일단 영혼의 숲에 가기 전에 제가 어, 조금 장비들을 예, 챙겨놨어요. 검과 곡괭이와 그리고 철 갑옷, 그리고 혹시 모를 몬스터에 대해서 황금사과. 자, 일단 여러분들 제가 영혼의 숲이잖아요. 황혼의 숲과 약간 좀 비교하면은 안 되지만 어 제가 황혼의 숲에서 어, 아주 재밌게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저는 어, 물론 시청자분들은 재밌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laughs> 영혼의 숲도 한번 탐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일단 오늘은 탐사만 합시다. 합시다. 어, 왔다. 안녕? 여기가 영혼의 숲인가? 좋아. 일단은 뭐 포탈을 열었다고 막 도전과제가 획득된 것 같네요. 이거 뭐지 이건? 오, 뭐야 이거? 이거 뭐지? 뜯어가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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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없어지네? 이거 풀떼기 같은 건가? 이거 뭐 석탄 아닌가요? 잠깐 일단 캐봐. 와, 이게 서, 기본 석탄이면 원래 다이아 곡괭이에 빨리 캐졌을 텐데. 어? 소울 마이너. 야, 잠깐만, 내가, 오, 야, 뭐야. 이 다이아 곡괭이로 캘 수 없는 블럭이, 여기는 여러분들 다이아 곡괭이로 못 캐나봐요. 이거는 그냥 덩쿨 비슷한 것 같고, 어, 이렇게 딱 붙어있으면 싹 안되네. 자, 일단 탐방해보도록 합시다. 저는 이 영혼의 숲에 대해서 하나도 모릅니다. 어? 왜, 뭐, 뭐 지나간대 저기? 어? 뭐야 저거? 이건 뭐지? 오, 풀떼기 그냥. 자, 갑시다. 방금 여기 뭔가 있었습니다. 어? 뭐야 이건? 넌 뭐임? 님 뭐, 뭐임? 얘 적대적이라 돼 있는데 Ground dog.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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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슬라임이 공격했어. 이 자식이 슬라임. 뭐야 이거? 어, 슬라임이 사네요?
오, 오, 아, 이게, 어, 뭐야, 공격적인데 되게? 그리고 아이템을 얻었습니다. 자, 소울 아이템을 얻었고요. 블루 젤이란 걸 얻었어요. 이걸로 아마 뭐 뭔가를 만들 수 있는 거 같겠죠? 자, 혹시 여러분들 자세히 아시는 분들은 저에게 좀, 어, 댓글로나 아니면, 어, 메일로, 어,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네요. 일단은 이 녀석은 착한 것 같은데 일단 적대적이라 돼 있거든요. 저기 데미지 인디케이터에 빨간색으로 돼 있잖아요. 그러면 적대적인 건데 얘를 아마 꼬실 수 있지 않을까? 어, 뭔가, 뭔가로 꼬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라운드 호그구나. 자, 일단 얘는 뭐, 뭐 저한테 관심이 없는 것 같으니 일단 슬라임 녀석이 저한테 공격을 했거든요. 그리고 여기 블럭들이 몇 개 보이는데 이건 캘 수 있는 블럭이구만. 어, 뭐야 이거? 응? 어, 크라인 uncut? Uncut? 이게 뭐야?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밑에 바다죠? 섬들이 떠있고 몇 개 블럭들이 있고. 오, 야, 슬라임. 쟨 착한 슬라임이니? 안녕? 와, 이게 점프력이 그냥 기본 슬라임보다 상당한데요? 아! 야, 야, 이 자식이 이게, 아니 내가 이제 온 손님을 갖다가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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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 빨간색, 파란색 순이네. 좋아, 니 녀석들 일단 잡아서 뭔가 이 아이템을 얻는 것 같은데 이 아이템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슬라임 주제. 슬라임은 여러분들 뭐 쉽게 잡을 수 있으니까. 근데 기본 슬라임과 다르게 점프력이 높고, 예, 좀 빠르네요. 슥, 이거 뭐지? 어, 어, 또 뭔가를 얻었다. 릴라 uncut. 이 uncut이란 게 뭔가, 어, 광물 같은 느낌의 그런 건가 봐요. 슥. 자, 일단 저는 일단 내려가기보다는 올라가도록 합시다. 이거는 뭐 영혼의 숲의 흙이겠죠. Bog dirt. Dirt라 돼 있는데 흙 맞네요. 이건 뭐니? 어? 이거는 그 약간 그거 같네요. 뭐야 이거? Vine plant. 일단 플랜트인데, 어, 물도 있네? 여기다 심을 수 있는 건가? 그냥 땅에다 심어지나? 어, 땅에다 심어지네요. 약간 이거 그 사탕수수 같네. 어, 자란 게. 이거 뭐야? 이거 그냥 잔디고. 좋아. 일단은 나는 이 영혼의 숲을 탐방하겠다. 일단 얘네들은 여러분들, 어, 공격만 안 하면 착한 녀석들인 것 같아요. 야, 너희들 이거 먹니? 이거 안 먹구나. 이거 먹을래? 이거 먹을래? 아니면 이거 먹을래? 너희 안, 안 먹니? 뭐? 안 먹고 사니? 좋아, 탈출하자. 아니, 탈출해야 한다. 탐험하자. 좋아, 저긴 또 저 초록색 젤리가 있고, 여기 몬스터는 일단 저 두 종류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제가 지금 본 게 두 종류밖에 없거든요. 쓱, 쓱, 나는 조금 더 탐방을 하고 이 영혼의 숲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봐야겠군. 쓱.
예, 당연히 여러분들 영혼의 숲에 있는, 어, 광물로 만들 수 있는 게 있겠죠. 제가 캔 것 중에 이거 뭐 이거라던가 이거 이거라던가, 예, 이것들로 아마 나중에 뭐 갑옷을 만들 수 있겠죠. 일단은 저는 이 넓은 곳을 좀 탐방해 보도록 하죠. 아, 이게 근데 다 섬이라서 저 약간 불편한 점도 있다. 야, 이거 내가 캐야 돼 이거 계속. 와, 여러분들 이게 그냥 어, 엄청 넓네요. 여기는 근데 건물이 없나? 제가 알기로는 건물이 있는 걸로 알거든요. 어, 이거 뭐야, 슬라임 서식지? 자, 일단 물에 빠져도 아무렇지 않아요. 그냥 기본물과 똑같아요. 슥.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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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험가 모험가 나는 나는 모험가가 되고 싶었지요. 하지만 꿈을 이룰 수 없었어. 왜냐면 저기 뭐지? 뭔가 저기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좋아, 오늘은 뭔가 건물 하나를 찾는 걸 목표로 합시다. 탐사가 목적이기도 하고 일단은 몇 개의 어, 녀석들을 알게 됐습니다. 일단은 광물이 있고 당연, 당연한 거지만, 그리고 몬스터가 있는데 젤리랑 그 호근과 그 이상한 그 뭐 뭐 도마뱀처럼 생긴 게 있는데, 도마뱀처럼 생긴 건 얘, 어, 그러니까 얘죠. 얘는 때리지만 않으면 공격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좋아. 와, 이거 진짜 넓다. 근데 이거 여러분들 넓은 것도 넓은데 뭔가 초록색으로 뿌예요. 어, 저기 잠깐만. 저 건물 아님? 저기 또 빛나고 있어. 일단은 저쪽으로 갑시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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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뭔가 좀 건물같이 생긴 듯한 느낌인데? 내가 잘못 본 거겠죠? 어, 이 건물이 아니었네? 아, 슥. 좋아. 야, 이 정도 멀리 왔으면 어, 좀 건물이 보여야 하는 게 정상 아닌가? 슥, 슥. 자, 흙을 이용해서 올라갑시다. 슥. 슥, 슥, 슥. 좋아. 어, 저기 있다! 어, 건물 찾음! 좋아. 저길 내 첫 번째 기지로 임명하지. 어, 저 잠깐만. 이거 또 어떻게 내려감? 야, 설마 이, 아, 점프하면 죽을 것 같은데? 어? 자, 일단 황금사과! 잠깐만! 어, 버텼어. 역시 황금사과를 먹기 잘했어. 황금사과를 안 먹었다면 내가 죽었을 거야. 이쪽에 있었죠? 좋아. <laughs> 나는 건물을 찾았어. <laughs> 여러분들 저 방금 위기였어요 진짜. 나 떨어지고 나서 아, 죽었다라고 생각했는데 다행이었습니다. 자, 일단은 나무는 없나야 보네요. 나무가 없으면은 만들 수 있는 게 없을 텐데. 어, 이거 이 나무인가 이거? 어, 뭐야? 나무는 여러분들 건물 근처에 나나봐요. 자, 나무가 있습니다. 이 나무로 어, 일단은 뭐 크리에이티브 박스를 만들어서 이 돌이 조합되는지를 봐야겠죠. 어, 이 나무 캔데 원래 이렇게 오래 걸렸었나? 제가 나무를 안 캔 지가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일단은 소울 로그, 예, 소울 나무네요. 슥슥슥. 자, 어, crafting, 어, 크리에이티브 박스가 없어. 막대기도 만들어지는데 크리에이티브 박스가 안 만들어지네? 어? 뭐지? 잠깐만.
얘, 잠깐만, 이거 멀리서 봤을 때는 약간 그 초록색이, 아니 아니 그 돌색이었는데 왜 가까이 오니까 빨간색으로 바뀌냐? 좋아, 일단은 여기가 여러분들 여기 두 곳에 있네요. 지금 좀비 피그 소리가 났고요. 이쪽에 건물이 하나 있고 이쪽에 건물이 있는데, 자, 일단 이쪽 건물부터 들어가도록 합시다. 이거 방금 뭔가 있었는데 기분 탓이겠죠? 자, 일단은 여기 입구가 어 없습니다. 입구가 없고요. 제가 봤을 땐 입구를 뚫고 가야 하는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저는 다이아 곡괭이가 있으니 뚫을 수 있습니다. 자, 저 안에 뭔가 있는데 얘네 누구임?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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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야, 예티! 저 예티님! 어, 잠깐만, 얘, 딱, 딱 봐도, 얘, 딱 봐도 세 보인다. 어, 근데 얘네들은 몸빵이 약한가봐요. 다이아검에, 어, 십, 십이랑 십오씩 막 들어가네? 데미지가 많이 들어간다. 야, 근데 나도 데미지가 많이 들어와. 야, 잠깐만, 잠깐만. 나 황금사과 안 먹었거든? 슥슥. 어, 야, 뭔가, 뭔가 검 같은 거 얻은 것 같은데? 야, 도망가지마. 도망가지마. 그렇지. 좋아, 얘네들도 아이템을 주네요. 뭐냐, 뭘 받았나? 오, 뭐야, 이거. Chromite sword. 자, F를 누르면 디테일하게 볼 수 있다네요. 슥. 어, 안 돼, 안 됩니다. F를 눌렀는데 안 봐집니다. 나중에 보지 뭐. 슥. 좋아. 어, 문 좀 닫을게요. 시끄럽네요. 어, 오케이. 여기 frozen rod. 일단 소울 아이템이란 게 가장 기본적으로 뭐 몬스터를 잡았을 때 많이 나오는 거고, 이 로드가 이게 막대기겠죠? 이건 뭐야? 체리 머핀. 이거 light shard. 이 shard는 조각이죠. 어, 뭐야 이건? 어, 이거 아이템으로 쓰이는 거임? 뭐야 이거? Fragment. 어, 이거 뭐 어디다 쓰는 거지? 일단은 뭐 이걸로 이걸로 만든 것 같아요. 어, 이 머핀은 아마 먹을 수 있는 거겠지? 어, 배고파지면 먹는 거겠는데 저는 뭐 배고픔이 따, 딱히 상관없기 때문에 일단은 얘들 살짝 아프니까 황금사과 먹고. 야, 야, 얌마, 얌마, 이 다이아검이, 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야, 자자자자자, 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자자, 잠깐, 잠깐. 야, 방금 나 순간, 순간 진짜 잘 빠져나왔어요. 예, 순간 잘 빠져나왔어. 얘 진짜 세다, 뭉치니까. 아니, 나 저렇게 많은지 몰랐지. 두 명밖에 없는 줄 알았어. 야, 잠깐만, 다이아검은, 어, 잠깐만, 냅둬놓고 이걸로 한번 싸워보도록 하자. 자, 일단 가도록 합시다. 이 검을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죠. Chromite sword란 겁니다. 어, 여기, 아, 이 뭐야, 이거. 얘네들 기지였어? 얘네들 나오는 곳이었네? 일단은, 어, 그 스폰이 있었네요. Spawner가. 뿅! 이 층. 이 층 아무것도 없고. 좋아. 일 층, 아니, 최상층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좋아. 여기를 내 임시 거처로 임명합니다. 좋아. 나는, 이, 이 뭐냐, 이거 좀 옆에 뚫려 있어야 돼. 어. 한 칸만 더 뚫려 있자. 이 블록은 뭐지? 어, 슬레이트 브릭. 어, 벽돌이네요. 슥. 좋아. 이제 저 반대쪽에도 한번 가보고.
일단 여기, 아, 여기서 좀 지내야 하니까 여기를 좀 부수죠. 나의, 나의 집안에 맞게끔 만든 다음에 행동하도록 합시다. 삭, 뿅. 좋아. 일단은 여러분들 이 나무가 어 이게 안, 안 만들어집니다. 이 체스트 플레이트가 안 만들어지고 막대기는 만들어지는데, 그럼 체스트 플레이트를 어디서 구하느냐 인데, 음, 뭐 나중에 뭐 구할 수 있겠죠. 어, 누구니? 어, 아, 너도 같이 살라고? 얘는 여러분들 건들지만 않으면 예, 공격 안 합니다. 좋아, 일단은 여기를 내 임시거처로. 자, 일단 설정해야 하니까 어, 여기다가 냄주 포인트를 하도록 하죠. 삭! 좋아. 이쪽에도 건물이 하나 있었다. 야, 나 옆에 건물 점령했다. 어? 너희들 단단히 각오해라. 여기도 아마 똑같은 건물이겠죠? 아마 여기도 입구가 있겠지? 여기 근처에? 아, 입구는 없, 아, 입구가 있겠지? 슥, 슥, 일단 가보도록 합시다. 없으면 뭐 내가 만든다. 어, 여기는, 어, 좀 파묻혀가지고 위로부터 공격해야겠구만. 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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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냄새 포인트 저기다 했는데. 어, 어, 여기 어dim? 어, 여러분들 죽으면 알게 된 사실. 냄새 포인트를 영혼의 숲에다 해도, 예, 죽습니다. 예, 예. 자, 원래 세계로 돌아가요. 죽으면. 어, 야, 잠깐만. 위치를 알 수 있어. 왜냐면 나는 스폰 포인트 지역을 해놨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백. 오, 잠깐만. 이거 여러분들 제가 황혼의 숲에서도 썼던 건데, 티피 일단 비콘을 해놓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사백삼십오, 육십삼, 마이너스 백구십삼 이렇게 해주면은 제가 아까 있던 자리로 갑니다. 야, 이게 이런 식으로 유용하게 쓰이네. 일단은 저기 애들이 많다는 걸 알게 됐고, 야, 너희, 너희 그래요. 한번 두고 보자. 어? 두고 보자. 내가, 어, 미안하다. 내가 꼭대기 층에서부터 시작해서 내가 일 층부터 시작할게. 그럼 여기서부터 시작하도록 하지 뭐. 쓱, 쓱. 야, 나 이제 일 층으로 왔다. 어, 일 층으로 왔어. 일 층으로 왔으니까 야, 야, 봐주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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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렉 먹었어. 아! 어, 여러분들 이게 잠깐, 이게 요즘 녹화할 때마다 자꾸 렉이 잠깐 마크가 렉이 먹는데 이게 컴퓨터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괜찮습니다. 다시 한번 가도록 하죠. 아니, 어리석은 녀석들이. 아, 내가 렉 먹을 틈을 타서. 야, 근데 이 크로마이트 이거 지금 조금 썼는데 일단 다이아랑 여러분들, 어, 공격력이 비슷해서, 아니, 공격력이 똑같아서 쟤들 때릴 때도 똑같네. 나는 또 효과가 있을 줄 알았지. 어, 나, 나왔니? 어때? 자유의 몸이 된 기분이? 야, 좀 더 약한데? 오, 야, 뭐 십육 뜰 때도 있고. 근데 이거는 다이아도 크리티컬 뜨면 많이 뜨기 때문에 얘네한테 좀 약한 것 같은데 이거. 어, 뭐야, 나 브론즈 렉. 어?
뭐야, 오, 오, 갑옷을 얻었다. 이게 원래 봐줘야 했는데 안 봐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키가 설정돼 있는데, 아, 제가 다른 키로 바꿨군요. 좋아. Max damage taken. 일단은 이십오밖에 내구도가 안 남았고요. 어, 삼 막아주고, 어, 십육까지 뭐 할 수 있다는 건가? 그리고 보너스가 있는데, 오, 리젠이, 오, 야, 재생이 있어요. 세트, 세트로 맞추면 재생을 얻을 수 있고. 자, 이 검은, 오, 내구도가 높고요. 어, 저건 뭐지? 이펙트, 어, 몰라, 저건 몰라. 어쨌든, harvest 레벨 삼. 뭐, 저게 레벨이 높을수록 만들기 어려운 그런 거겠지? 야, 잠깐만, 잠깐만. 야, 곡, 오, 이거 뭐야, 곡괭이 센데? 야, 야, 엄마, 곡괭이 봤냐? 일단 다이아검을 이용하죠. 다이아검이 내구도, 내구도가 많으니까. 그리고 다이아검이 더 센 거 같아. 어, 저건보다. 어, 야, 아파. 아, 얘 호구인가? 얘 길을, 길들일 수 있으면 얘 데리고 막 다니는데. 좋아. 어, 어, 여기구만. 여기는 딱히 입구가 없네? 어, 상자 어딨어, 야, 얘들아. 야, 상자 내놔. 얘네가 여기 지금 기지기 때문에, 예, 저 위에 지금 spawner 있거든요. 얘네 일단 좀 많이 잡고 spawner 찾으러 갑시다. 야, 얘네 바보라서 천천히 내려와. 야, 갑옷이나 내놔. 브론즈 갑옷 그 세트로 얻어야 한다, 나. 좋아, 좋아, 좋아. 이빨, 이빨 강냉이 주지 말고. 슥, 슥. 아이, 또 나오네. 야, 얘들아, 어, 못 다가와. 응. 예티들이 멍청해가지고 이게 지금 삭삭삭삭 삭. 오케이, 뭔가 금, 금바지가 나왔다. 슥 부수고요. 됐어. 여기 내 이, 제이의 기지다. 금레깅스는 필요 없습니다. 좋아. 여기가 상자가 없나? 여기는 그냥 이 단일 건물이구나. 어, 딱히 막 주변에, 예, 그 이어진 건물이 없네요. 에이, 위에 메뉴에도 뭐 아무것도 없었고. 자, 여러분들, 일단 오늘은 어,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어, 영혼의 숲을 다 아는 게 아니고, 그리고 오늘은 약간 탐사만 조금 하려고 했기 때문에 일단은 몇 개 알아낸 정보는 일단 건물이 있다. 어, 이 건물 외에도 아마 다양한, 다양한이라 해야 하나? 어쨌든 뭐, 다른 건물들도 있겠죠. 그리고 또 알아낸 거는, 어, 몬스터들, 젤리, 젤리랑 예티, 그리고 이장어, 그, 저 도마뱀처럼 생긴 애가 있는데, 도마뱀을 일단 공격하지 않으면 공격 안 합니다. 그리고 젤리는 그냥 공격하고요. 예티도 그냥 선제 공격이에요. 일단은 알아낸 게 몇 개 없는데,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한번 만약에 하게 된다면, 어, 여러분들이 반응이 좋아서 하게 된다면 다음 시간에는 한번 다른 건물들과 다른 몬스터들을 한번 찾아가도록 하죠. 그럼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죠. 끝.